343번 볼게요. X제곱이 마이너스 1 플러스 3i일 때 이 값을 구하시오. 구해볼게요. 여기는 그냥 대입하기는 너무 힘들죠. 3승과 1승 x분의 10이 있기 때문에 4승은 제곱해서 들어가면 되고 제곱은 그냥 들어가면 되지만 이 식이 걸리죠. 그래서 결국에 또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게 넘겨서 x제곱 플러스 1 3i 양변에 제곱해주면 x제곱이 마이너스 1 플러스 3i 식을 또 만족하는 거죠. 어차피 같은 식에서 제곱하는 거니까 근은 더 생기겠지만 x4승 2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9가 되겠죠. 그쵸? 그리고 넘기면 10, 0이 될 거고 여기서 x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3i이기 때문에 x는 0이 될 수는 없겠죠. 그러면 어차피 이 꼴이 나오게 되겠죠. 이런 문제에서는. 그러면 x 3승 2x x분의 10 1, 2, 10 계수가. 그러면 x가 0이 아니기 때문에 x로 나눠주면 x 3승 그 다음에 2x x분의 10 그쵸? 이 값이 0이 되는 거 나오게 돼 있겠죠. 어차피 이렇게 돼서 이 값은 0이 되고 우리가 구하는 값은 결국에 x4승과 4x 제곱값만 구하면 되겠죠. 그럼 여기는 x제곱의 제곱이니까 제 제곱해주면 1, 그 다음에 9의 제곱 마이너스 9, 마이너스 6i가 되겠죠. 그러면 마이너스 8, 마이너스 6i 그 다음에 적어주면 이 값이 되고 4x제곱 마이너스 4배 플러스 12i가 되는 거죠. 계산하면 마이너스 12 플러스 6i 이게 답이 되겠네요.